자, 천공이라는 작자가 그 뭐 관저 정하는데 개입했니 안 했니 하면서 좀 난리가 났었죠. 하도 맨날 이상한 일이 터지니까 이 이슈가 엄청 큰 이슈인데 생각보다 금방 잠잠해졌어요. 근데 오늘 해당 사건에 대해 중요한 뉴스가 하나 나왔습니다. 이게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건 무조건 씨씨티비를 공개해야 한다 이렇게 주장을 했죠. 사실 씨씨티비가 가장 확실한 증거라는 건 지나가는 초등학생도 알고 있어요. 핸드폰 위치 추적 이런 거는 어차피 얘네들 핸드폰 몇 대씩 있고 그러면 소용없는 거니까 씨씨티비 공개가 가장 확실한 증거라고 볼 수 있죠. 그쵸? 근데 이 씨씨티비를 공개하지 못한다고 뉴스가 나왔습니다. 이게 보존기간이 삼십 일이라서 이미 삭제가 되어서 공개를 못한다. 저장 용량이 초과되면서 기존 영상이 삭제되기 때문에 당시 영상이 남아있지 않다. 삭제되어서 볼 수가 없다. 이런 상황입니다. 와, 뭐 예상은 했지만 좀 황당합니다. 요즘에는 포렌식이라는 기술이 있거든요. 그래서 삭제된 파일도 복구하는 경우가 많이 있죠. 이게 핸드폰에서만 되는 건가 좀 확실치 않아서 찾아보니까 얼마 전에 그 계곡살인사건 이은해 아시죠? 남편 죽인 거. 그거 사건 보니까 포렌식 통해서 씨씨티비 다 복구해서 증거 자료를 찾았더라고요. 그러니까 씨씨티비도 다 포렌식 작업하면 살릴 수 있다는 거야. 뭐 백 퍼센트 다 살린다 이런 건 아니겠지만 어쨌든 가능성이 있다는 거죠. 근데 관저 쪽 씨씨티비는 뭐 포렌식 한다는 말도 없어. 그냥 삭제되어서 없대. 그러니까 한마디로 씨씨티비를 통한 수사 의지가 강하지 않다고 봐야겠죠. 참 이상합니다. 솔직히 냄새가 많이 나요. 나만 냄새나는 거야?